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삼 분 개념 뉴스 손희애입니다. 한 주간의 금융 이슈를 삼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네이버페이에서 저축은행 계좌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. 오는 구월 사일부터 저축은행의 보통예금 계좌를 이용해서 네이버페이 이용이 가능해집니다. 저축은행 계좌가 간편결제 및 송금 서비스의 이용이 가능하게 된 것은 토스, 카카오페이, 페이코에 이어서 네 번째입니다. 네이버페이의 이용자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에 발맞춰서 저축은행의 보통예금 계좌가 이용 가능하게 됨에 따라 저축은행 이용 고객들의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시행으로 은행 영업점의 운영 시간이 한 시간 단축됐습니다. 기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였던 영업시간이 단축 시행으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으로 한 시간 줄어듭니다. 이와 함께 은행권에서는 처음으로 국책은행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재택근무에 돌입했습니다. 구월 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되는 재택근무는 각 지점에서 직원의 오분의 일이 순환 형태로 재택근무에 들어갑니다. 각 영업점에서 일부 직원이 재택근무에 들어가면서 고객들의 대기 시간은 더 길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에 따라 비대면 업무가 가능한 업무에 한해서는 앱을 이용하거나 키오스크를 이용하면 보다 빠르게 업무 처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어렵게만 느껴졌던 보험약관, 이제는 그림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구월부터 보험계약을 맺을 때 보험 상품의 특징이 그림으로 표시됩니다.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구분, 보장성 보험과 저축성 보험들의 구분, 상품의 주요 특징을 그림으로 안내하는 것을 의무화합니다. 금융위원회는 이 같은 조치를 통해서 소비자가 보다 쉽게 보험약관을 이해하고 혼동을 줄일 수 있게 됐다며 관련 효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네 번째 소식, 일반 고객들에게는 안타까운 카드 에이티엠 수수료 인상 소식입니다. 하나카드가 에이티엠과 현금 지급기 이용 수수료를 이백 원 인상했습니다. 올해 초 신한, 케이비, 우리, 삼성카드가 인상을 한 데 이어 하나카드 역시 인상을 결정한 겁니다. 이번 인상에 따라 고객들의 부담은 비교적 커졌습니다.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는 은행 영업시간 내에 인출 업무를 진행하고 주거래 고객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은행 에이티엠에서 인출을 진행함으로써 단돈 이백 원도 아끼는 짠테크를 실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 주의 금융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삼 분 개념 뉴스 손희애였습니다.